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플레이댑 결국 상장 폐지 결정이 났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상장 폐지가 되어 업비트에서 거래할 수 없는데요. 최근 상폐 결정이 났던 썸씽의 펌핑으로 인해 이제는 코린이 분들도 상장 폐지가 결정나면 상폐 펌핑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플레이댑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상승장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기 조정 나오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능한 종목들 추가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을 생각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 구십일 퍼센트, 더그래프 백삼십육 퍼센트, 피스 네트워크 이십오 퍼센트, 이뮤터블 엑스 이십 퍼센트, 리어 프로토콜 팔십 퍼센트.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항상 함께하면서 오늘도 수익을 연결시켜드렸는데요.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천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월 십일일 우리 소통방에서 넴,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사십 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혼자 매매하면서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까지 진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면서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봤고 제가 했던 실수 여러분들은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댑 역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대응해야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댑은 삼월 십일일 십사 시에 거래 종료 공지가 나왔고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저번 썸씽이 폭락 이후 급등하는 것을 학습한 개인 투자자들이 폭락하자마자 주워 담았고 가격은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올라타게 되면 세력들도 가격을 올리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시간대인 오전 아홉 시 개장 전에 진입하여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이월 이십구일 플레이댑 토큰 swap이 끝나고 백칠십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최소한 상승을 시작했던 이백 원 구간대까지는 내려왔다가 상폐전 펌핑을 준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플레이댑 펌핑을 노려보려면 오전 아홉 시 이전에 매수해서 펌핑이 나오면 올라갈 때마다 분할 익절 하시고 펌핑이 나오지 않는다면 매도해서 다음 날을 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대에서 시도하시기보다는 이백 원대까지 내려왔을 때부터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삼월 팔일 피르마체인 골렘코인 추천드렸으며 이십 분 만에 수익 급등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삼월 십일일 넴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사십 분 만에 급등 타점 또 잡아드렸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고 있으며 함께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불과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연결드렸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우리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며 현재 구백삼십구 명이 계십니다. 제 몸이 한계인 만큼 많은 분들을 케어하고 일 대일 교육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명 입장 제한이 있습니다. 현재 육십일 명 입장 가능하며 천 명이 넘어갈 경우 초대가 불가능합니다. 우리 소통방에 초대받아서 들어오신 분들 중에 나가신 분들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만큼 수익이 잘 나오고 있다는 증거이며 지금 같은 불장에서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에 놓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무조건 가능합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